아이즈원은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엠넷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사십팔에서 선발된 열두 명의 멤버로 구성된 한일 합작 프로젝트 걸그룹입니다. 미야와키 사쿠라는 일본인 멤버 중 일본에서 악수의 판매량 삼 년 연속 이 위, 이천십팔 총선거 삼 위를 기록할 정도로 가장 인기가 많았고 프로듀스 사십팔 오디션에서도 이 위로 합격했습니다. 한국, 일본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매우 인기가 많은 멤버입니다. 미야와키 사쿠라가 속한 에이케이에스와 계약관계는 이적이 가능해서 만약 빅히트와 미야와키 사쿠라 둘 사이 조건만 맞는다면 이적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미야와키 사쿠라 관련 야후재팬 댓글 반응입니다. 일본 때보다 훨씬 업그레이드된 지금 그렇게 활동하지 않는 에이케이비로 돌아가는 것보다 새로운 곳이 좋겠어. 사십팔 그룹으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본인에게는 좋은 선택이라고 본다. 에이치케이티 사십팔에 돌아오기를 바랬지만 아이즈원에 간 시점에서 실질 졸업 같은 것이었다. 결국 결정은 그녀니까. 공식 정보를 알고 싶어. 빅히트와 계약인데 빅히트 측이 확인 중인 거 재미있어. 완전히 내리막길에 에이케이비나 에이치케이티에 돌아가는 것보다 좋지 않을까. 비주얼도 기술도 아이즈원이 되고 나서 현격하게 올랐다. 지금 돌아와도 그것을 살리는 곳은 에이케이비 그룹에는 없지 않을까. 한국에서 활동하는 것이 당분간은 인지도 포함해서 활약할 수 있을 것 같다. 기다리고 있어준 에이치케이티의 팬들과 졸업 콘서트에서 이별 후 한국에서 활약할 것이라 생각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한국의 큰 사무소에 소속된다면 그것은 멋진 것. 이것이 정말이라면 총선에서 노력한 것치고 고생도 많았고 프듀에서도 이 위를 했었고 일 위라는 정상에는 손이 안 가서 누구나 부러워하는 환경에서 보답받기를 원합니다. 이 계약에 의해서 앞으로 한국을 거점으로 활동이라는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가까운 장래에 있어 에이치케이티 복귀는 비현실적인 예감. 열렬한 에이치케이티 팬들로서는 졸업 각오도 어쩔 수 없을까? 프듀 참여를 알았을 때는 일본에서 이미 활약하고 있었는데 한국에라고 생각했지만 댄스 기술은 괄목할 정도 올라갔고 솔직하게 돌아오기는 아까운 생각이 듭니다. 한국 사무소에 소속해도 일본에서의 활동을 전혀 못하는 건 아니죠. 개인적으로 미야와키 씨는 한국을 발판으로 중국에 본격 진출하기 바란다. 케이팝을 계속한다면 아이즈원을 해달라고 부탁하고 싶지만 해산으로 결정된 이상 자신이 가장 원하는 방향으로 나간다면 좋다. 단지 궁금한 것은 삼, 사 년 후에도 한국에 있고 그 후 하고 싶은 것이 있나? 어느 것도 확정된 이야기는 없다. 어디까지나 소문이라는 것과 같은 것으로 떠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우선 본인의 말을 기다렸으면 좋겠어. 지금까지 미루어 봐서 이 정도로 동요하거나 당황하지 않는다. 사쿠라는 뭔가 결정하면 반드시 자신의 말로 발신하고 왔으니까 걱정할 것도 아니고 아이돌로서 크게 업그레이드된 현재 어떤 선택을 그녀가 취할지 솔직히 아직 모른다. 유언비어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 에이치케이티를 졸업하는 한국에서 활동하거나 아이즈원에서 기른 기술을 살리고 사십팔 그룹 자체를 개혁하려고 다시 에이치케이티 사십팔의 미야와키 사쿠라로 활동하든가. 미야와키 프로라고 팬들에게 불리는 그녀가 어떤 길로 앞으로 나아갈지는 모르겠지만 팬들은 늘 그렇듯이 현장에 가서 응원하는 것도 좋고 이 시점에서 방구석 팬으로 돌아가는 것도 좋다. 여기에서 일선에서 물러나도 팬들을 사쿠라짱은 탓하지 않을 것 같고 또 응원하고 싶으면 그 타이밍에 돌아와도 좋다. 덕후의 삶이란 그런 것. 아이즈원 해산이 확정된 다음 날에 벌써 이런 보도 나오는 것도 웃긴 것. 에이치케이티 정말 돌아가지 않는 게 좋아. 에이케이비에 있을 때보다 외모도 퍼포먼스도 레벨이 현격하게 오르고 성공하니까 돌아가는 것은 아깝다. 뭐 일본에서 솔로 아이돌 활동도 어렵다고 생각하고 이제 와서 에이케이비나 에이치케이티도 어렵다. 그렇다고 한국의 변화가 심한 아이돌 업계를 보면 사실 장기적인 전망은 그리 좋을 수가 없다. 너무 반가운 소식이네요. 높은 수준을 지향한다면 한국이 절대로 좋다. 미야와키 씨 일본에서 활동할 때보다 한국에 가서 더 빛나고 있다. 간단하게 이뻐진 것도 있고 높은 수준에서 하는 가운데 의식도 변한 걸까라고 생각한다. 저는 일 년 정도 전부터 케이팝을 듣기 시작한 후 높은 실력에 매료되고 있다. 케이팝을 본 후 제이팝의 퍼포먼스를 보면 아쉬움을 느끼게 됐다. 그 후 제이팝의 노래 프로그램 등은 보지 않았다. 뭐랄까 일본은 미지근한 물, 좋은지 나쁜지 일본에서 끝나고 말았다. 케이팝은 세계를 향한 그룹이 활동하고 절실함 같은 것이 전해지고 보고 있으면 설렌다. 사십팔에 돌아와도 할 일 없고 수준의 차이가 큰 차이가 있는데 수준을 떨어뜨리면서 활동하는 의미가 없어요. 궁금한 것은 친구 채연의 동향이야. bts 사무소와 계약한 것을 비방하거나 배신이다 말하고 있다. 일본에 돌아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너무 이기적인 사고로 감정만 갖고 비현실적인 주장을 하는 것이다. 현재 케이팝 업계는 아시아에서 야구로 치면 메이저리그 같은 존재다. 메이저리그 구단이 실력과 상품성을 인정하고 계약을 원하고 본인도 그걸 바라고 있는데 돌아온단 말인가. 발전하고 있는 사람의 인생을 방해할 것인가. 성공 여부와 관계없이 계약 자체가 큰 기회이자 거부할 이유가 전혀 없다. 케이팝 아티스트라는 것만으로도 세계의 주목도는 훨씬 높아진다. 블랙핑크 비티에스의 일본인 멤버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결코 나쁜 것은 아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버리고 일본에 돌아오는 것은 너무나 난센스다. 사쿠라는 현명하고 올바른 선택을 한 것이다. 해외 진출은 좋은 일이잖아. 일본의 갈라파고스화가 갈수록 심해지는 것 같아 걱정이다. 역시 과연 빅히트는 인기 있는 곳을 알고 있다고나 할까? 빨리 작업하는 게 웃기다. 사쿠라도 한국 사 대 사무소에서 일 등이고 새 걸그룹이 없는 곳을 택하겠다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 사항 같아. 제이와이피는 있지, 니쥬, 에스엠은 에스파가 있어, 와이지는 블랙핑크가 있다. 이 기사가 정말 그렇다면 굉장히 기쁘다.
BTS의 팬아미는 초조하다고나 할까 부러운 감정이 아닐까요? 나도 그렇지만 하지만 일본보다는 능력을 살릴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이상 다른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